알면 알수록 좋다. 쏟아지는 뉴스 속 알맹이만 떠먹고 싶은 욕심쟁이 당신을 위한 해설 팟캐스트 지지익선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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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와 트렌드에 빠삭한 앤서입니다.
경제와 아이티에 관심이 많은 김바울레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티에스를 사랑하는 안네입니다.
오늘은 진짜 트렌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저번처럼 뻥카 아니고 <laughs> 쇼핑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어,
두 분 혹시 홈쇼핑 해본 적 있어요?
아이, 많이 해봤죠.
아, 진짜? 홈쇼핑 그 티비 보면서 하는 쇼핑?
많이 해봤다고요?
어, 티비 보면서 하는 쇼핑이 홈쇼핑 아니에요?
응, 그거 많이 해봤다고?
우리 나이 때 그걸 해?
아니,
<laughs> 아니, 어머니가 하신 거 말고 범래님이 직접 하셨어요?
본인이 했대요.
어, 나도 하고 와이프도 많이 하는데.
아, 진짜?
진짜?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나 처음 보는데 그런 사람?
응.
가끔 거기가 웬만한 인터넷보다 쌀 때가 더 많아요.
음, 행사 가격이 좋으니까.
음, 그리고 요즘은 어플로 다 알람 오고 그 티비를 꼭 보고 있지 않아도 돼요.
아, 어, 신기하다.
되게 변명, 변명하는 느낌.
음.
왜, 왜, 왜?
<laughs> 신세대라고 변명하는 느낌?
나 올드하지 않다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당신들 생각보다 홈쇼핑이 많은 발전을 이뤘다.
음,
약간 그런 느낌.
아까 아는데 우리 또래는 안 하잖아.
음.
라고 저는 이렇게 알고 있었어.
그니까 되게 생소했어.
저희 어머니가 엄청 많이 해요.
음, 하여간. 음.
음, 전 절대 안 하고.
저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 최근에 모바일로 생중계되면서 그 라이브 방송 있죠?
음. 아, 라이브? 음.
그거 보면서 제가 좋아하는 꽃 쇼핑몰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꽃을 좀 사본 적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음,
음.
이것도 뭐 나름대로 홈쇼핑이라면 홈쇼핑 기분이 들기는 했는데 요새 이런 라이브 커머스가 아주 상승 곡선을 타고 있다고들 합니다.
음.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 라이브 커머스가 대체 정확하게 뭐고 얼마나 성장하고 있고 얼마나 성장할지에 대해서 좀 요목조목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뉴스브리핑은 청취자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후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구체적으로 제가 정의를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아까 안느님이 바로 받아들이신 것처럼 직관적으로 느낌이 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바일 환경을 근간으로 해서 판매자가 실시간으로 상품을 판매를 하고 보통 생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구성이라든지 하는 거에서 특별한 혜택을 주면서 일종의 판촉 행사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쉽게 말하면은 처음에 말한 것처럼 스마트폰으로 홈쇼핑이 옮겨갔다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이 라이브 커머스에 뛰어든 대표적인 기업들이 어디냐면 그 유명한 네카쿠베.
네이버, 카카오, 쿠팡, 배달의 민족?
네, 이렇게도 바로 알아들으시죠?
음.
음, 아, 이게 아이티 종사자들은 알죠.
어.
음, 보통은 네카라 쿠베 당통가? 이렇게 많이들 하긴 하는데.
예.
오.
약간 취준생들이 가고 싶은 아이티 기업.
음.
뭐, 미국도 마가라고 부르잖아요.
맞아, 맞아.
예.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아마존. 음.
음.
뭐 하여간 그 중에서도 네이버랑 카카오가 규모도 가장 큰 만큼 가장 공격적이기도 하고 유입되는 소비자 수도 굉장히 많은 편으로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쇼핑 라이브라는 이름으로 라이브 쇼핑을 지원을 하고 있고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운영하는 어플이 있어요.
음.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라는 라이브 송출 어플이 자기들이 만든 게 있거든요.
음.
음.
이거를 활용을 해서 조건만 충족을 하면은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누구든지 아무 때나 라이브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좌판을 깔아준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조건은 스마트 스토어 삼 개월 누적 거래액이 이백만 원 이상이면 된다고 해요.
삼 개월 누적 거래액 이백만 원.
음.
근데 이 정도면은 워낙 판매업자들이 많으니까 음, 충족하는 사람들도 워낙 많을 거고 플랫폼 자체의 유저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인기 방송 같은 경우에는 시청수가 오십만 회 정도 나온대요.
그렇죠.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음. 와, 라이브가?
어.
음.
와.
유튜브 라이브 방송 같은 거 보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구독자가 한 백만 명 되는 유튜버여도 실시간 동접자는 한 이만 명 넘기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실 전 이만 명 유튜브 라이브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입 짧은 햇님 말고는 본 적이 없어요.
아, 그 정도 레전드급 말고 이제 그러니까 뭔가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고 하면은 조금은 저한테는 약간 이제 자영업자 느낌이 강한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막 몇만 명의 라이브를 한다 약간 그런 건 상상이 잘 안 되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얘기하는 게 아닐걸요?
음, 음.
여기서 수치는? 그 막 오십만 찍고 이런 거는 그러니까 그런
어, 여기서 오십만을 찍은 거는 최대 거의.
음.
개개인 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대기업들이 네이버 라이브 판매하는 거
음.
아, 뭐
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연예인도 나오고.
맞아요.
어.
연예인까지 아니더라도 보통 쇼호스트 분들이 나오시는데 뭐 뷰티 브랜드나 최근에는 뭐 에버랜드도 했었고 호텔에서도 라이브 커머스 하고 그런 걸 아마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영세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해, 생각보다 들어가 보시면은 그래도 몇백 명대는 꽤 많이 넘겨서 방송을 하시거든요.
음, 음,
천 명대, 뭐 만 명 초반대 이런 식으로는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접근성이 굉장히 높다고는 할 수 있겠죠. 반면에 카-, 카카오는 판매 장벽이 조금 있어요.
음,
음.
네이버는 말씀드린 대로 기준만 충족하면 아무나 가판을 깔아주는데 어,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오백 건 정도 판매가 진행이 된대요, 네이버에서는.
음,
근데 카카오는 방송 권한이 카카오한테 있고 카카오가 브랜드랑 협업해서 직접 운영하는 라이브만 하루에 뭐 한두 건, 많아야 네 건. 이 정도만 진행이 되고 평균 시청수는 십사만 회 정도라고 하는데 네이버는 워낙 방송 자체가 많으니까 뭐 평균 시청자 수로 따지면 아무래도 카카오가 더 많겠지만 이게 방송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정량적으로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음.
또, 또 이 외에도 아까 언급한 쿠팡도 네이버처럼 판매자들이 직접 라이브를 진행할 수 있게 창구를 열어뒀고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보시면은 브랜드 특성을 좀 살렸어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그런 식당들 쿠폰이라든지 아니면 산지 직송 농수산물이라든지 밀키트라든지 이런 식품류만 판매하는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비슷한 결로 무신사도 의류만 이렇게 라이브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아마 판매자들이 나오는 경우보다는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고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판매자, 그러니까 출연자로 안 치고 판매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아느님 좀 보셨나 봐요.
저도 근데 유튜브 하니까 쿠팡에서는 연락이 왔었어요.
음, 음. 아, 진짜?
쿠팡 그 라이브 커머스 이제 막 런칭할 때 출연자들 모은다고.
음, 음.
그 저도 하겠다고 이름만 걸어놔서 이제 알림 메일은 계속 오는데 판매자들이 앉는 게 아니고 크리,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브랜드를 선택해요.
오. 음.
뭐 난 페리페라 하겠다.
음. 음.
음.
뭐, 뭐 뷰티 브랜드 뭐 요거 하겠다. 이렇게 제품을 선택하면은 그거에 맞춰져서 그거를 크리에이터들이 파는 거예요.
음.
어, 왜 안 해요? 잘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엄청 잘할 것 같은데?
아, 저 처음에는 근데 이제 막 시작해서 아무런 선례가 없는 거예요, 쿠팡에.
음,
그래서 이거 뭐 제대로 되겠나 하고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었는데 요즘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쿠팡은 파이가 뭐 아주 크진 않은데 그래도 쿠팡도 잘 나가는 거는 몇만 조회수 정도?
음, 많이 보진 않는 것 같던데.
그렇게 나오긴 한대요. 음, 뭐 최대 사만 이하 정도라고는 하는데 쿠팡은.
음.
또 십일 번가나 티몬 같은 기존 이커머스 기업들도 당연히 공격적으로 참, 참전을 하고 있고, 어, 신세계나 씨제이 롯데 같은 유통 대기업부터 그립이나 소스라이브 같은 스타트업들이 있어요. 이런 스타트업까지 뭐 일단 인터넷으로 뭘 파는 플랫폼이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라이브 쇼핑이 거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가 된 거죠.
음.
음.
그쵸.
음. 그럼 도대체 업계에서는 왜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에 집착을 하고 있냐? 가장 쉬운 답은 뭐겠어요? 왜 라이브 커머스?
돈이 되니까?
그치. 돈이 되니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가 쇼핑 구매 전환율이 상당히 좋아요.
어, 그러니까 약간 홈쇼핑도 비슷하게 그 채널을 돌리다 보면 나오잖아요.
응, 응.
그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듣다 보면 사게 돼요.
응. 그쵸.
음.
약간 그런 걸 노리는 느낌이긴 한데, 근데 요거는 그 제가 안 해봐서 모르는데 보려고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응.
음, 네.
음.
아, 그래요?
근데 노출되기도 해요. 그냥 쇼핑 탭 같은 데 들어가면은 지금 라이브 하고 있는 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좀 떠서 그거 보면서 이제 피킹이 되기도 하는데,
어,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구매 전환율이 뭐냐 하면은 들어온 사람이 구매까지 하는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쇼핑 평균 구매 전환율이 오에서 팔 퍼센트래요. 근데 이게 기존 이커머스 구매 전환율 평균이 영 점 삼에서 일 퍼센트 정도라고 하니까 딱 봐도 훨씬 높은 거죠.
어,
그쵸. 왜냐면은 그거 재생, 그러니까 라이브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 제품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음.
우리 지난번에 엠티 갔을 때도 그 라이브 커머스로 산 거였잖아요.
아, 음,
아, 곤지암 리조트?
음.
맞아, 맞아.
응.
그것도 제가 리조트를 막 검색하고 있었는데 마침 곤지암 리조트가 라이브를 한다는 거야.
응.
그래서 들어가서 바로 사는 거지. 괜찮으니까.
음, 잘 갔다 왔어.
응. 맞아.
음.
굉장히 뽕 뽑았지.
<laughs>
벌써 세 달 전이야?
응.
하여간 이렇게 구매 전환율이 높은 첫 번째 이유는 일단 타임 세일 전략이 먹혀 들어갔다는 거.
음.
보통은 방송 중 아니면 방송 진행하는 날짜에만 그 가격에 판매를 하는데 그 가격에 경쟁력이 있어야지 한정 판매를 해도 효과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이 한정 판매를 할 때 가격 경쟁력을 갖출 수가 있는 게 라이브 쇼핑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들이 가져가는 수수료가 조금 낮은 편이래요.
어,
어.
그래서 기존 홈쇼핑은 수수료가 매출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래요.
그게 뭐
음,
엄청 크죠?
쿠팡이, 예, 쿠팡이 한번 좀 구설수에 올랐죠.
응. 응, 응,
그게 너무 수수료가 세다고.
무신사도 장난 아니게 많이 받아요.
응.
음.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삼에서 오 퍼센트.
음,
거의 열 배 더 낮은 거죠. 홈쇼핑보다는.
음.
그리고 카카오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떼간다고 하니까 홈쇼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남길 수 있는 마진이 크니까 그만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세일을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구매 전환율이 높은 요인 중에 하나는 아까 안느님이 말한 것처럼 라이브 방송에서 팬덤이 있는 크리에이터들을 기용해서 쓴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화장품 판매에는 뷰티 크리에이터가 콜라보를 하고 아이티 제품에는 아이티 유튜버가 콜라보하는 식으로 라이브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크리에이터들이 기존 팬덤이 그 이미 그 사람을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언니가 하는 거면 내가 못 참지 사야지, 뭐 아니면은 우리 형이 하는 거 당연히 내가 사야지, 이런 식으로 산다는 거죠.
어.
그렇게 사요, 진짜?
응, 응, 응.
장난 아니다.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방송하는 라이브 쇼핑 그 크리에이터들을 쓰는 경우에는 구매 전환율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어.
아, 근데 뭐 그렇겠죠. 우선 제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들어왔을 거고.
응?
크리에이터니까 뭐 설명도 잘할 거고.
그렇죠.
그치.
그리고 그 사람이 한다고 하니까 들어온 사람도 이십 퍼센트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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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음,
음.
거의 한 방송 보는 사람 중에 다섯 명 중 한 명은 실구매로 이어진다는 거니까.
음,
음.
오프라인 판매 상점에서 이런 건 굉장히 없을 일이잖아요. 들어오는 손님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옷을 산다, 화장품을 산다?
그쵸.
거의 없을 일인데 매출이 생각을 해보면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이런 경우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홈쇼핑 산업이 규제가 굉장히 빡빡한 산업으로 알고 있어요. 그거 말 한 번 잘못하면 그 가끔 게스트로 오셨다가 골로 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laughs> 쇼호스트 분들 엄청 당황하면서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된다.
음, 음, 음.
약간. 근데 이거는 규제 바깥에 있나요?
지금 아직 정확한 규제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 새롭게 생긴 거고 이게 거의 한 이천십구 년 말쯤부터 차근차근 시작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이제 일 년, 만 일 년 넘었구나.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크게 정해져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것도 앞으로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음.
아, 이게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시작했어요?
네, 이게 유행이 되기 시작한 거는 중국에서 먼저 이천십육 년도에 타오바오에서 라이브 방송을 시작을 하면서 중국발로 먼저 좀 유행을 타다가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구 년쯤부터 시작이 되기 시작해서 작년에 좀 빵 터진 거죠.
음, 제가 알기로는, 근데 저는 여기 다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음, 음, 음.
탄생부터. 왜냐면은 제가 그 전에 인스타에서 라이브로 옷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많이 생겼었어요.
아.
제가 그걸 되게 잘 챙겨보고 있었는데 진짜 되게 작은 채널인데도 뭐 동접이 진짜 백 명 막 넘어가고 판매도 되게 잘 되는 걸 보면서 아, 역시 코로나로 다들 먹고 살 궁리를 되게 잘 하시는구나 하다가 갑자기 네이버도 라이브 생긴다 그러고 쿠팡도 라이브 생긴다 그러고 그러니까 확실히 코로나 이후였어요.
네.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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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로나가 터지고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때부터 저는 지켜본 거였는데 십구 년부터 시작한 거면은 코로나 이전부터 이미 하고 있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전부터 기획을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원래는 이제 네이버 말고 그립이라는 스타트업 어플이 있어요. 네이버에서 나오신 분들이 운영했던.
음.
그래서 그게 약간 입소문을 타다가 네이버도 잼라이브라고 퀴즈 프로그램 있죠.
네. 음. 어, 그쵸.
그거를 이제 런칭을 해서 그게 잘 된 마당에 이거를 활용을 해서 쇼핑에다가 적용을 하면 어때 볼, 어떨까. 그립도 잘 됐던데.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흐름이 타고 가는데 그 와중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픈도 생각보다 더 빨리 한 걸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잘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음. 하여간 그래서 얼마나 팔리고 있냐고 하면은 카카오는 방송당 평균 거래액이 일억 원
와우.
음.
정도라고 하고,
하루에 두세 번밖에 안 하는데 그럼 하루에 몇 억이요?
음. <laughs> 그리고 네이버는 워낙 방송이 많아서 평균까지는 몰라도 지금까지 누적 거래가 이천오백억이라고
음.
음,
하고 네이버 쇼핑 매출액도 현 시점에서 정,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대요.
오,
그래서 쇼핑 내 카테고리 안에서는 쇼핑 라이브가 전체적으로 실적 성장을 이끌고 가고 있다 라고
음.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타서 플랫폼들에서 아예 예능식으로 자체 콘텐츠를 만들어서 라이브를 진행을 하기도 하는데, 아까 말한 그립이라는 라이브 커머스 전용 쇼핑 앱은 엠비씨랑 협업을 해가지고 폐업 위기인 소상공인 제품을 파는 프로그램인 폐업 요정을 기획을 했다고 하고, 티몬에서는 쇼트리트 파이터라고 셀럽들을 섭외해서 뭐 광희 씨라든지 이지혜, 그 샵 이지혜 씨라든지 이런 분들 섭외해서 팀을 짜고 서로 판매 경쟁을 붙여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음,
음.
음.
뭐 이렇게 라이브 쇼핑이 확장되면서 거의 프리랜서식이긴 하지만 크리에이터 말고 홈쇼핑 쇼호스트처럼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만 전문으로 엠씨처럼 진행하시는 분들도 생겼고, 라이브 커머스 방송 대행 업체들도 조금씩 생기고 있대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확장되면 될수록 네이버나 카카오 같이 애초에 회원수가 넘사벽으로 확보가 돼 있는 포털 플랫폼들은 점점 더 쇼핑 선두주자로 활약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고.
아, 더러운 세상이네요.
<laughs>
<laughs> 왜?
그래서 이것 때문에 기성 유통업체들 고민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래요.
음,
그래서 또 아직 서비스가 오픈되지는 않았는데 너무 당연하게 유튜브에서도 라이브 커머스 사업을 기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와우.
유튜브에 그게 생기지 않았나요? 뭐 샵인가?
음, 그거는 그 이제 샵 탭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판매하는 사이트로 중개해주는 뭐 그런 용도라면은 라이브 방송을 하는 중에 그 밑에 지금 이 사람이 팔고 있는 판매 상품이 뜨고 그 상품을 클릭해서 구매 버튼을 누르면 내가 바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진짜 홈쇼핑처럼 유튜브에서도 하려고 기획을 하고 있다.
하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의 그 동영상 경쟁력을 가져오기 위한 많은 플랫폼 회사들의 노력이 있잖아요.
그쵸.
뭐 연예기획사는 연예인들 활용하고 있고, 근데 이제 이것도 약간 live commerce라는 테마를 뭐 네이버나 카카오가 가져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서 시작하면은 유튜브로 많이 하지 않을까?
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네이버는 스마트 스토어 끼고 있으니까 왠지 잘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래도 이제 판매업자들이 직접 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경쟁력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외에는 조금 유튜브에 대항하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유튜브에서도 이게 활성화가 되면은 크리에이터들 수익 구조에 압도적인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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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즘 연예인 되겠다는 사람이 없대잖아요.
음, 음.
크리에이터 되는 게 더 낫지 않냐?
그치.
음.
그래서 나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이러다가 세상이 그냥 하나의 거대한 쇼핑몰이 되는 게 아닌가 싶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딜 가도 뭘 팔고 있는 사람밖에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뭐 어쨌든 거부할 수 없는 흐름 중에 하나인 것 같긴 하고 또 한편으로는 메타버스 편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이 팬데믹이라는 특수 상황이 종료되고 나면은 끌어올랐던 규모가 조금 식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음. 뭐 어떻게 될지는 같이 지켜보는 걸로 하면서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재밌었어요.
음. 음.
저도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아, 안느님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어, 난 이걸 준비하면서도 계속 아, 이거 안느가 빨리 선점해서 하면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안느 키워가지고 소고기 한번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안느님이 잘할 것 같은데, 어, 좀 재고 있다는 것도 좀 놀라운 사실이네요.
음.
아, 그런가요?
빨리 해보세요. 들어가서 제가 하나 사줄, 사드릴게.
그러게. 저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잘할 것 같아. 그 채팅도 막 올라가고 똑같이 라이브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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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하여간 마무리는 안느 스타 키우기로. <laughs> 아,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